새도약기금 시작과 혜택. 혹시 7년 넘게 갚지 못한 빚 때문에 밤마다 마음이 무겁고 잠을 설치고 계신가요? 화면 속 준호의 눈빛이 진지하게 빛났다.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내용 끝까지 집중하시면 여러분도 다시 시작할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잠깐 하나 중요한 정보니까 절대 다른 화면으로 가지 마세요. 민수가 화면을 바라보며 작게 중얼거렸다. 오늘은 뭔가 다를 것 같아. 준호가 살짝 웃으며 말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눌러주세요. 이후 정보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될 수 있고 여러분도 새로운 기회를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준호는 노트북을 열며 설명을 이어갔다. 새도약기금은 금융위원회와 한국자산관리공사가 출범시킨 흔히 배드뱅크라고 불리는 정책입니다. 7년 이상 갚지 못한 장기연체 채무를 매입해 채무를 탕감하거나 조정해주는 제도예요. 민수가 궁금한 듯 물었다. 그럼 나는 대상이 될 수 있는 거야? 대상은 원금 5천만 원 이하, 장기연체 7년 이상인 개인과 소상공인이에요. 기초생활수급자나 중증장애인은 별도 심사 없이 우선 소각되고 소득이 중위소득 60% 이하이면서 재산이 없는 경우에도 1년 내 소각 대상이 됩니다. 준호가 차근차근 말했다. 민수가 메모를 하며 물었다. 일부 상환 능력 있는 사람은? 그 경우 원금 감면 비율은 최소 30%에서 최대 80%까지 적용되고 분할 상환은 최장 10년까지 가능하며 이자 면제는 기본이에요. 민수가 한숨을 내쉬며 말했다. 그럼 신청은 따로 해야 하는 거야? 아니요. 별도 신청 필요 없습니다. 기금이 금융사에서 자료를 받아 심사 후 개별 통보해 줍니다. 즉, 여러분이 움직이지 않아도 결과를 알려주는 구조예요. 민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안도했다. 그럼 기다리면서 준비만 하면 되는 거군요. 진행 과정과 혜택의 실제. 준호는 화면을 가까이 당기며 말했다. 이제 실제 진행 과정을 알려드릴게요. 통지를 받기 전까지는 기다리면서 연락처와 주소, 공적 정보가 최신인지 꼭 확인하세요. 그래야 나중에 통지받을 때 혼란이 없어요. 민수가 궁금한 듯 물었다. 그럼 통지를 받으면 바로 무엇을 해야 하죠? 통지가 오면 즉시 확인하세요. 감면율, 분할상환 조건, 추심 중지 여부를 꼼꼼히 체크하고 필요하면 이의 제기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준호가 강조했다. 민수가 메모하며 말했다. 대부업이나 사금융 채무자는 어떡하지? 초기 지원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으니 이 경우 신용회복위원회나 서민금융진흥원에 별도로 상담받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5년 이상 연체자에게도 3년간 한시 지원이 제공되고 이미 채무조정을 이행 중인 성실상환자에게는 저리 대출이 지원됩니다. 정책 형평성을 보완하는 장치죠. 민수는 안도의 미소를 지었다. 이제 조금 숨통이 트이는 느낌이야. 준호가 마무리했다. 오늘 이야기한 것처럼 새도약기금은 단순한 빚 감면이 아니라 신용회복과 경제활동 재개 기회를 주는 정책입니다. 핵심은 통지를 기다리면서 준비하고 통지 오면 바로 대응하는 것, 이걸 꼭 기억하세요. 정책 활용 전략과 주의사항. 자, 여기서 구독자 여러분께 정말 중요한 전략과 주의사항을 알려드릴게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구독해주시면 제가 힘이 납니다. 민수가 긴장된 얼굴로 화면을 주시했다. 이번에는 뭘 주의해야 하지? 준호는 노트북을 열며 체크리스트를 띄웠다. 먼저 통지 전까지는 기다리세요. 별도 신청 불필요합니다. 대신 연락처와 주소, 공적 정보는 반드시 최신화해야 합니다. 이건 필수입니다. 통지 오면 바로 확인하고 필요하면 이의 제기하라는 거군요. 민수가 말했다. 맞아요. 감면율, 분할상환 조건, 추심 중지 여부를 꼼꼼히 확인하세요. 특히 대부업사금융 채무, 사행성유흥 관련 채무자는 초기 지원합니다. 제외 가능성이 있으니 별도 상담을 권장합니다. 준호가 강조했다. 민수가 안도하며 말했다. 그럼 준비만 잘하면 기회를 온전히 활용할 수 있겠네. 준호가 웃으며 마무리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새도약기금은 단순 빚 감면이 아니라 장기간 빚으로 고통받던 분들에게 다시 시작할 기회를 주는 정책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앞으로 더 많은 실질적 금융 정보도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새 출발을 응원합니다. 저에게 구독해주시면 힘이 됩니다. 힘나게 해주세요. 민수는 화면을 바라보며 혼잣말했다. 드디어 내 앞에 새로운 기회가 있구나. 새도약기금, 장기 연체빚 탕감의 기회이다. 새로운 출발이 가능하다. 미래 희망을 갖고 힘내서 사업에 성공할 기회가 생겼다. 아싸! 파이팅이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